시흥시가 통계청과 함께 추진 중인 머신러닝 기반 예측 모델을 통해 개발 신도시의 하수량을 예측할 수 있게 되면 이러한 분석을 통해 향후 우리 시에 추진되는 개발 사업들의 기반 시설 부족에 대비가 가능해져 시민들에게 더 좋은 생활 환경을 제공하는 데 활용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저희는 시흥시 신규 택지지구 월단위 하수량 예측 주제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기존의 인구 추계를 기반으로 하는 하수량 발생량을 예측하는 기존 방식에서 건물 특성 단위들을 활용하여 하수 발생량을 예측하는 새로운 접근을 시도했습니다. 건축물 용도로 1차 분류, 그중 우선적으로 아파트를 분석하였습니다. 세대수와 월 사용량 분석, 이때 회귀 분석과 clustering 기법을 활용하였는데요. 머신러닝의 결과가 기존 산정 방식보다 실제 사용량이 더 근접함을 확인하였습니다.